안녕하세요. 물고기 장수입니다. 오늘 준비된 생선은 갈치 그리고 참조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먹갈치가 두띠 갈치로 준비했고요. 사이즈는 3지 정도 되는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3지 갈치, 두띠 갈치는 한 상자에 80마리 내외로 들었고요. 지금 안쪽에 보시면은 씨알이 그래도 좀 골고루 고른 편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의 다 3지. 이제 원래는 안쪽에는 아래쪽은 조금 작은 편인데 오늘 제가 받아온 먹갈치는 안쪽도 사이즈가 골고루 아주 좋은 상태네요. 그 먹갈치를 보시게 되면 먹갈치 자체에 이렇게 상처가 많이 있는데요. 먹갈치는 조업 방식이 그물로 낚는 거라 제주 은갈치에 비해서 상처가 많이 있어요. 하지만 제주 은갈치보다 살집이 좋아서 많은 분들이 찾아주고 계세요. 자, 지금 또 아래쪽을 보시면 지금 아래쪽에도 사이즈가 3지 정도로 계속 균일한 사이즈입니다. 원래는 이 3지 사이즈의 갈치를 사게 되면 아래쪽은 2지, 2지 반, 좀 작은 사이즈들이 많이 섞여 있어요. 하지만 오늘 저희가 준비한 먹갈치는 균일하게 3지 정도의 사이즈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참조기인데요. 참조기는 배가 노랄수록 더 좋다고 하죠. 오늘 준비한 참조기는 배가 노랗게 아주 선도도 죽이고요. 지금 사이즈를 보시면은 사이즈도 괜찮은 것 같아요. 사이즈가 오늘 준비한 조기는 13미에 1kg 정도 나가는 조기로 저희가 3kg씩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그 조기를 뒤집어서 한번 아래쪽도 확인할 건데요. 아래쪽의 사이즈를 보시면 유자망 조기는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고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전체 다 이렇게 새 노란 색을 띠고 있는 참조기고 참조기 사이즈가 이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체적인 길이는 19cm 내외이고요. 가정에서 드시기에 가성비 좋은 상품으로 준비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하루 되세요. 물고기 장수였습니다.